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윤유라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된다는 절기 소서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큰 무더위는 없는데요. 그래도 올해 장마는 비가 많이 내리지 않는 마른 장마의 가능성이 커서 예년보다 또 더위가 일찍 찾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다행히도요, 올여름 무더위 심한 폭염은 아니고요. 예년 이맘때 기온 정도, 그 정도의 더위가 예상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오늘 그때 그 날씨는 1992년으로 시간을 돌려볼게요. 날씨 먼저 확인해 볼까요? 찜통 식히는 소나기예요. 소나기 소식이 있었네요. 남부지방에 한때 소나기가 오겠지만 낮 기온은 26도에서 34도로 무더위는 계속될 듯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시 소서에 걸맞게 하루 종일 더운 날이 예상이 됐던 것 같은데 낮 기온을 좀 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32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였고 대전, 청주, 춘천 모두 33도. 쭉 보니까 대구는 무려 34도까지 기온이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많이 무더웠을 것 같은데 이럴 때, 이렇게 더울 때 금세 지치기 쉽잖아요. 이날 삼계탕집 같은 경우는 기력 보충을 위해서 찾아온 손님들로 가득 붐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다음 소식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제목이 하늘만 쳐다보는 농심이라고 나와 있어요. 바싹 타들어간 이 논 위에서 한 농민이 무심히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이 담긴 사진도 크게 함께 실려 있습니다. 5월부터 계속된 가뭄으로 경기 김포 일대는 논이 다 말라버리는 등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비 오지 않는 하늘을 원망하는 것 빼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농민들의 심정, 타들어가는 논보다 더 새카맣게 타들어갔을 겁니다. 올해도 장마가 좀 늦어지면서 일부 지역에 가뭄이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이번 장맛비로 해갈이 모두 다 됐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다음 소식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하루 5만 톤이나 토하는 쓰레기 지옥? 자, 수도권에서 발생하는 쓰레기의 양이요. 전국에서 나오는 쓰레기 전체의 절반에 이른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쓰레기 매립장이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일회용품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상황은 더 심각해졌는데요. 매립장에 남은 공간도 얼마 남지 않아서 쓰레기 대란이 우려가 된다라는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1969년 쓰레기 매립을 시작한 난지도는 당초 6년여 정도만 쓰레기를 매립하려 했지만 90년대 초까지 무려 20여 년간 초과 사용하면서 쓰레기의 높이만 90m에 육박했는데요. 자, 지금은요, 어떻게 변했을까요?
네. 자, 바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거대한 쓰레기 더미를 흙으로 덮고 그 위에 공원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원이 됐는데요. 말하지 않는다면 예전에 쓰레기 산더미였다는 사실 알지 못할 정도로 정말 다른 곳으로 아주 평화로운 공원으로 변모했습니다. 지금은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또 가족들의 나들이 장소로 사용이 되고 있지만 그 안에 또 쓰레기 더미가 이 안에 가득 들어있다는 것을 상상하면 좀 묘한 기분도 드는데요. 결국 이렇게 쓰레기를 안 보이게 꾸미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걱정스러운 마음도 커지는 것 같습니다. 22년여가 지났지만 쓰레기 문제는 여전히 우리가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대기오염 때문에 소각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또 좁은 땅덩이에서 마냥 매립장을 늘릴 수도 없기 때문인데요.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가 쓰레기를 좀 줄이는 것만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또 분리수거 철저히 하기 등 몸소 실천하는 게 중요한데요. 제2의 쓰레기산이 탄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의 노력이 절실하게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때 그 날씨였습니다.